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쉐보레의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퍼펙트 블랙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식 칠만 킬로미터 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아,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진짜 신차 느낌이 팍팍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여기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아, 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이렇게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블랙 휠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십팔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엄청나게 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여기만 좀 미세한 장기수, 네, 이쪽에 네, 이렇게 장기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아, 진짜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바닥 공간 깔끔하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수납 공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슉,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어, 진짜 외관 너무 훌륭하게 지금 되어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뒤쪽 라인, 바닥 공간, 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정말 신차 같은 느낌이 확 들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네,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네, 아, 네, 시동 소리 너무 환상적으로 들리는 그런 차량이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칠만 구백삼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마이링크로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어컨, 네, 사 단까지 이렇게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네, 되게 단조롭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오디오
Sexual assault, sexual harassments do happen.
엄청, 영어 엄청 잘하시네요.
It is a, a form of fratricide where it affects one and hurts all.
<laughs> 네, 이렇게 볼륨 소리 완벽하게 키면 음향도 너무 정확히 나오는 차량입니다.
Um, within the Army, we like to keep it, would like to see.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컵홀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수납 공간은 이렇게 따로 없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 차량 사용하실 때 여기에 좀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시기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시트, 시트도 이렇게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아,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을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나와서 지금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성능 기록부상 미세누유가 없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제 엔진 소리도 너무 일정하고 완벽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꼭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첫 차로도 좋고 연비도 좋고 지금 신차 가격 대비 지금 중고차 가격 완벽하게 많이 내려가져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